경찰의 통일교 정치권 금품 지원 의혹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경찰청 특별전담수사팀은 오늘 오전부터 김건희 특검 사무실을 어제에 이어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경찰은 압수수색을 통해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의 진술 등 수사자료 확보에 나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내일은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한학자 통일교 총재를 접견 조사할 예정인데요. 통일교 측의 숙원 사업인 한일 해저터널 등 통일교 현안을 위해서 정치권 인사들에게 금품을 제공한 혐의가 드러나고 있는 만큼 해당 의혹의 정점인 한 총재로부터 직접 진술을 받겠다는 겁니다. 경찰은 어제도 통일교 시설과 전재수 전 장관, 임종성, 김규환 전 의원의 집과 사무실 등 전방위적인 압수수색을 벌였는데요. 전재수 전 장관의 경우 2018년 현금 2천만 원과 1천만 원 상당의 고가 시계를 받은 혐의가 적용됐고, 임종성, 김규환 전 의원은 2020년 4월 각 3천만 원의 금품을 받은 혐의가 적시됐습니다. 다만 압수수색 결과 통일교 측이 전재수 전 장관에게 건넸다는 의혹이 제기된 명품 시계는 발견하지 못했고, 천정궁 또한 압수수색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경찰이 금품 수수 의혹이 제기된 정치인 3명에 대해서 휴대전화 등을 확보한 만큼 향후 조만간 소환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